다이소 각도 조절 카드 스탠드로 액자 2개 살 돈 절약. 액자를 2개 사자니 비용과 공간 때문에 애매했어요. 다이소 각도 조절 카드 스탠드 하나로 사업자 등록증과 허가증을 동시에 보이게 만들었어요. 가격은 3,000원. 액자를 2개 따로 사는 것보다 훨씬 저렴하고 무엇보다도 양쪽에서 동시에 볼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이에요. 제품은 투명 아크릴 소재라 깔끔하고 A4 사이즈 문서가 딱 들어가서 별도로 재단할 필요도 없습니다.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인쇄물을 양쪽으로 넣기만 하면 되는데 저는 한쪽에는 사업자 등록증을, 다른 한쪽에는 교습소 설립신고증을 넣어 테이블 위에 올려두었어요. 덕분에 방문하시는 학부모님이나 학생들에게 신뢰감이 생기고 무엇보다 공간도 차지하지 않으니 깔끔합니다. 각도 조절도 가능해서 보는 방향에 따라 맞춰 세울 수 있다는 것도 생각보다 편리하더라고요. 다이소 카드 스탠드는 액자 2개 살 필요 없이 3,000원에 양면 전시 가능. A4 문서 딱 맞는 사이즈, 각도 조절 가능해서 시야 확보 용이, 어디에 두어도 깔끔한 디자인. 저처럼 교습소나 학원 운영하시는 분들뿐 아니라 식당 메뉴판, 회사 안내문, 집에서 일정표 세워두는 용도로도 정말 유용할 것 같아요. 식당에서는 메뉴판을 양쪽으로 넣어두면 손님들이 쉽게 볼 수 있고, 회사에서는 사업자 등록증이나 사내 공지문을 세워두기 좋아요. 집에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데요. 가족 일정표나 아이 시간표를 앞뒤로 넣어두면 보는 위치 상관없이 다 확인할 수 있겠죠? 공부 계획표 세워두는 용도로도 좋고요. 저는 처음엔 그냥 증명서 넣는 용도로만 생각했는데 막상 쓰다 보니까 용도가 무궁무진하더라고요. 의외로 집에서도 요긴하게 쓰일 아이템이라는 걸 느꼈어요. 저처럼 교습소 운영하시는 분들, 소상공인, 식당 하시는 분들뿐만 아니라 집에서 깔끔하게 일정 관리하고 싶으신 분들께도 강추할 만한 제품입니다. 비치용 액자 2개 살까? 고민하셨던 분들은 다이소에서 구입해도 되고 온라인에서도 구입할 수 있습니다. 가성비 좋은 실용템 찾고 계신다면 다이소 각도 조절 카드 스탠드 추천드립니다. 앞으로도 직접 사용해본 꿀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